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<laughs> 드디어 꼬마마법사레미 호른들에 대한 설명을 하려고 영상을 켰습니다. 와! 1기 후반에 나왔던 후루루 호른, 그리고 피콧 호른, 이게 2기죠. 이게 3기인 스위트 호른, 그리고 이게 마지막인 비바체에 나왔던 주얼리 호른입니다. <laughs> 일단은 영상에는 간략한 설명이랑 얘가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는지, 얘 구성품은 뭐가 있는지를 보여드리면 참 좋을 텐데, 제가 호른들 중에 구성이 전부 다 갖춰지지 않은 애들도 있어서 일단 말로만 조금 설명하고 넘어가는 애도 있을 거예요. 그러면 일단 처음부터 한번 보시죠. 자, 짠! 이게 1기 제일 먼저 나왔던 빼빼루트 호른입니다. 이 1기는 이거는 레미가 주로 갖고 있는 봉이고요. 이 옆에 있는 이 호른은 푸아푸아 호른이라는 건데, 이거는 사랑이랑 하즈키가 한국말로 뭐였을까요? <laughs> 제가 최근에 정주행한 건 일본판이고 어릴 때 본 거는 더빙판이어가지고 지금 이름이 조금 헷갈리네요. <laughs> 아이코랑 하즈키가 주로 휘둘렀던 그 봉입니다. 원작에서는 이 구슬이 하나씩 달 때마다 마법을 쓸 수 있어요. 그래서 얘네는 원작을 충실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돌리면은 여기 구슬이 나오고 들어가는 통로가 있습니다. 실제로 이렇게 구슬을 뺄 수도 있어요. 이렇게 보시면 구슬이 엄청 투명하죠. 그리고 이거를 무슨 목걸이 같은 걸로도 만들 수 있도록 여기 구멍이 이렇게 뚫려져 있어요. 이런 디테일까지. 그래서 이 구슬을 여기에다 넣을 때 소리가 납니다. 이런 구조입니다. 얘가 1기쯤에 나와서 얘가 가장 좀 상태가 좋은 애가 많이 없는 편인데, 상태 엄청 좋은 애를 사서 좀 비싸게 주고 샀어요. 한 풀박을 38만원 정도에 사서, 그마저도 제가 이 호른 이 도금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더 상태 좋은 애를 찾아서 걔랑 이렇게 바꾼 게 지금의 제 빼빼루트 호른인데, 작동되는 게 많이 없어요. <laughs> 생각보다. 이렇게 넣는 음이랑 그리고 여기 버튼을 누르면 이거 나오면서 삐리카 삐리랄라 포포리나 빼빼루트 이러면서 얘기를 하죠. 그러면은 마법이 하나씩 이렇게 생기는 그런 마법봉입니다. 이게 이번 5월에 나온다고 했는데 그 실사진을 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이상하게 만들어놔서 그냥 고전만 끼고 살아야 되나 <laughs> 고민이 됩니다. 그리고 이게 푸아푸아 호른인데 얘는 딱히 작동할 수 있는 게 안 보이죠? <laughs> 그냥 구슬 보관함이라고 부르시는 분들도 계신데 얘도 엄연한 마법봉입니다. 이게 쿠루루 호른입니다. 엄청 많은 분들의 최고 위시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이 쿠루루 호른은 인기가 정말 많은 마법봉 중 하나예요. 이렇게 구슬을 빼는 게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하면서 넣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작동 영상은 이런 식으로 돌리면은 소리가 나는 구조입니다. 이 위에 있는 음표들도 반짝반짝 빛이 나요. 그리고 여기 가운데 있는 버튼을 누르고 이게 빛이 날 때 돌리면은 그 환상의 매지컬 스테이지에서 나왔던 음악이 나옵니다. 얘는 이렇게. 얘 풀박은 저는 한국 중고나라에서 40만원 정도에 구입을 했는데 이 시세를 알려드리자면 일반 단품은 15에서 20 정도의 거래가 되는 편이고 그 구성품까지 있다 싶으면은 25만원까지 거래가 됩니다. 그리고 이런 박스랑 구성품 전체를 갖춘 아이는 40만원 정도의 거래가 되는 것 같아요. 특히 한국이니까 40만원이지 일본 같은 데 가면은 좀 더 비싼 가격에 낙찰되기도 합니다. 피코토른입니다. 이렇게 하면은 얘도 이렇게 음표를 넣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음표를 넣으면은 그 음표 넣는 소리가 납니다. 한번 작동을 해보자면 이렇게 위에 부분이 돌아가는 앤데 지금 건전지가 조금 이상한지 소리가 안 나거든요. 원래는 돌아가면서 소리까지 납니다.
제가 새로운 건전지를 사서 얘를 한번 다시 작동을 해볼게요. 지금은 소리가 나오지 않네요. 어떻게도. 파티시에 봉봉이랑 함께 나왔었던 그 스위트 호른입니다. 약간 제과점 느낌이 나도록 이런 디테일까지도 신경 쓴 아이예요. 여기 위에 있는 구슬도 이렇게 빠집니다. 이 구슬 안에는 이런 식으로 조그만한 비즈들이 들어있어요. 그래서 작동을 해보자면 이렇게 세 가지 음악이 나옵니다. 얘는 여기 이런 기포? 이런 애들이 올라가는 게 특징이에요. 근데 변색이 좀 많이 오는 애라서 변색 없는 아이를 찾기가 조금 힘들거든요. 그래서 저는 한 20만원? 근데 그렇게 인기가 많은 애가 아니어서 매물이 없다 뿐이지 그렇게 쿠루루 호른처럼 미친 가격에 판매하지는 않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대망의 주얼리 호른. 얘는 정말 정말 구하기가 어려운 애들 중 하나예요. 값이 비싸서 구하기가 어렵냐가 아니라 그냥 매물 자체가 없어요. 생산된 애가 조금 많이 없는 애 중 하나이기 때문에 특히 얘는 흰색에 이런 펄이 들어가 있는 소재거든요. 그래서 이게 변색이 조금 잘 되는 재질인가 봐요. 그 4기 비바체 애들이 다 흰색이라 그런지 변색이 좀 취약한 애들이 많은데 얘도 변색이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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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아서 이런 흰색 빛이 나는 아이를 구하기가 조금 힘들어요. <laughs> 작동음은 방금 이 음악 어디서 들어본 것 같지 않으신가요? <laughs> 이게 하나탭이랑 연동이 되는 완구예요. 왜냐면은 원작에서 하나한테 그 에너지를 주기 위해서 마법을 써서 하나에게 에너지를 주세요 하면서 하는 그것 때문에 그거 원작을 반영해서 얘랑 하나탭이 옆에 있으면은 이걸 누르면 하나탭도 같이 반응합니다. 그리고 얘 가장 큰 예쁜 점.
짠! 이 안에 보이는 게 그 마법의 원천 같은 거죠. 정말 이렇게 열리는 게 참 예쁜 완구예요. 그래서 이렇게 닫을 수도 있습니다. 이게 너무 귀여운 게 이 미니어처 있잖아요. <laughs> 이 별거 아닌 것 같은 조그만한 애도 이게 열려요. <laughs> 그게 너무 귀여웠어요. 그러면 제 영상은 여기까지. 안녕! <laughs>